오늘 우리 온리유 회원님들은 어, 신림 싸리치 고개에 왔습니다. 이곳은 단종 임금께서 유배 가던 길이기도 합니다. 손 흔들어 주세요, 이제. 예. 싸리재 여인한테서 잠시 쉬고 갑니다. 여인 있잖아요. 기가 막힌 게 있는데요. 여기 있는 남자를 쓰러뜨렸어요. <laughs> 잠시 쉬고 갑니다. 오늘의 목적지인 싸리치 정상에 왔습니다. 정상 시비가 있고요. 여기 옆에 정자가 있습니다. 요로, 요리로 올라왔는데 어, 앞으로 요리로 내려갈 겁니다. 반대로 가면 이리로 또 내려가는 길이, 황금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.
육포차? 예, 요 차 한 잔씩 하시겠습니다. 요 한 잔씩 셀프로 갖고 가세요. <laughs> 마수할
씻지도 않은 손목재기로 눈탱이, 콧구녕, 조대이, 나빠내기 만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제? 대번에 코로나 직방으로 걸린다니 큰일 나.
여기 싸리치 정상 정자에서 육보차 한 잔하고 내려갑니다. 오늘은 싸리재 정상까지 갔다 왔는데요. 어, 팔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두 시간, 아, 세 시간 이십 분쯤 걸렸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건배하세요. 예. 야요. 야요. 예, 맛있게 드세요.